그러니까 의외로 그 비뇨기과에서 확대 수술하신 분들이 저희 뉴맨을 찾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맞아, 맞아. 진짜 많아.
왜 외형적으로 키웠고 했는데 왜 우리 뉴맨을 찾을까? 얘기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더라고요. 처음에 진피 수술 같은 거 하신 분들은요, 처음에 사이즈가 커졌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생착되거나 녹는다는 표현을 쓰죠. 그 주입했던 게 녹거든요.
진피식이?
진피도 생착,
필러 같은 경우는 많이 들었거든, 내가.
필러나 진피나 전부 다 녹아요. 줄어들어요. 네, 그래서 이제 다시 리터치라고 그러죠. 재수술 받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맞아. 재수술한다는 소리 들었는데.
네, 그런 이제 비용적인 부분도 있고 또 다시 리터치 받고 줄어들고 다시 리터치 받고 줄어들고 하기 때문에 이걸 계속 했던 거를 좀 보존하고자 아니면 좀 더 우리 걸 통해서 더 확대하고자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또 하나는 외형적으로 키웠는데 자기 발기부전이 왔대요. 그러니까 사이즈는 커져서 좋을 줄 알았는데 발기 아까 말했잖아요. 발기 강직도가 떨어지고요. 오히려 발기가 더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유가 있더라고요. 왜냐면 우리 남자 음경이라는 게 단순히 내가 뭐 성적만 할 때 이게 뼈나 근육으로 발기되는 게 아니라 해면체에 혈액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렇지.
그럼 이 혈관을 통해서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에 주변 보형물을 많이 넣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 외부적으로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혈관이 많이 눌러져요.
그렇지.
그러니까 혈액이 잘 안 들어오는 거예요.
끝까지 안 들어가다 보니까 100% 발기가 안 되는 거지.
안 들어가죠. 그쵸? 네, 근데 젊었을 때는 그걸 잘 모르더라고요. 젊었을 때는 아무래도 그 혈관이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요.
그렇지.
뭐 보형물 넣었어도 발기 잘 되거든요. 근데 조금만 나이 먹어봐요. 보통 우리 뭐 40, 50 넘어가면 옛날 같지 않다고 하잖아요.
맞아.
그럼 이 혈관의 신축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특히 보형물 넣는 사람 같은 경우는 혈액이 더 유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강직도가 떨어지고 발기가 안 되고, 그래서 우리 제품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맞아. 물론 비뇨기과에서 이 영상을 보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난 고객들한테는 이제 젊은 사람이라면 나 그냥 뭐라고 하진 않아.
음,
근데 나이가 좀 지긋하신 분들 같은 경우 이제 확대 수술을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있거든.
음, 아, 많죠.
여러 가지 이유지. 물론 자기가 작으니까 왜소 콤플렉스라든 그런 것들 때문에 크게 보이려고 하는 것도 있고, 또 이제 더 커지려고 하는 욕심 때문에 그런 수술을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나이 먹어서 뭐 확대 수술을 한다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 나는 권하고 싶지 않거든.
음, 음. 아, 그럼 저도 반대예요.
그래서 고객들한테 항상 아직 고객님이 지금은 그 사이즈보다는 강직도라든가 그게 더 훨씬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음, 음,
만약에 제 경험상 고객들하고 많이 상담을 하다 보면은 고객들이 확대 수술하고 나서 강직도 부분이 많이 떨어졌다는 얘기를 많이 듣기 때문에 그걸 잘 생각하셔가지고 확대 수술을 하더라도 잘 판단하셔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
음, 음.
우리 회사 이름이, 우리 제품 이름이 뭐예요?
뉴맨.
뉴맨. 자, 그러면 비뇨기과 가장 대표적인 이름이 뭐예요?
뉴맨.
뉴맨. <laughs> 그죠?
<laughs> 맞아.
아, 진짜 하루에 꼭 한 번에 두 번 정도 고객님들이 전화 와가지고 뉴맨이죠? 아, 네, 뉴맨입니다. 그러면 이거 확대 수술하는데 비용 얼마예요?
맞아, 맞아.
아, 이게 뉴맨 비뇨기과하고 저희 고유 제품이거든요. 뉴맨하고 고객님들이 가끔씩 혼동스러워서요. 이름이 같으니까. 아, 근데 저 항상 그래요. 왜 고객님 확대 수술하시려고요? 그러니까 아, 자꾸 자기 좀 작은 것 같아서 수술한다고. 그럼 고객님, 만약에 확대 수술하지 않고 좀 자연적으로 지금보다 사이즈가 더 커지고 강직도가 좋아진다고 한다면은 꼭 비싼 돈 들여서 확대 수술 받으실 거예요? 뭐 고객님 물어봐요. 아니 그렇게 안 하고 할 수 있는 게 뭐냐고. 네, 뉴맨 쓰세요라고 <laughs> 얘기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
네, 그래서 고객님께서도 한번 뉴맨 이렇게 알아보시군요. 저희 뉴맨 한번 써보시고 난 다음에 만족 못하면 저희 거 환불하시고, 네, 확대 수술 하세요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고객님들이 그럼 저희 제품 한번 직접 써보시고요. 진짜 내가 수술하려고 했었는데 이 제품 먼저 써보기 정말 다행이라고, 좋은 제품 소개시켰다고 좀 고맙다고 하시는 고객님도 많아요.
맞아. 그러니까 사실은 또 우리가 직접 사이즈를 체크를 하잖아. 고객들 사이즈를 체크를 한단 말이야.
음,
해보면 사실은 평균 이하인, 평균 사이즈 이하인 사람들은 많지가 않아.
음, 음, 음,
스스로 그냥 작다고 생각하는 것 뿐이야.
음,
그러니까 자신감이 떨어진다고 그럴까? 나 그거는 솔직히 이해가 안 가. 왜 본인이 작다고 생각하는지. 그러나 고객한테, 고객님, 우리가 평균 사이즈가 어떻게 어떻게 나오는데 고객님 평균 사이즈보다 더 커요. 근데 왜 작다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다고. 아니야, 난 작아. 끝까지 그렇게 생각하거든. 하지만은 아, 내가 좀 작은 편인가? 라고 하시는 분이라면은 절대 작은 사이즈는 아닐 겁니다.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뉴맨을 상담하다 보면 확실히 느끼기에 예전보다 지금 고객님들이 확대 수술하시는 그 비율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연령층도 예전에는 우리가 보통 확대 수술 좀 나이 드신 분들, 뭐 한 중년 다 놀고 놀고 이제 결혼하고 했던 분들 결혼도 했으니까, 근데 그 이후에 이제 확대 수술하신 분이 많은데 요새는 결혼 안 한,
그렇지. 미혼 남성들도 많고 젊은 사람들도 많고.
미혼 남성도 많은, 그러니까 비율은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맞아.
그러니까 이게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뭐 여자가 자기 외모 꾸미듯이 뭐 다이어트도 하고 뭐 성형도 하고 또 가슴이 콤플렉스면 가슴 수술하잖아. 그럼 남자도 뭐 자기가 콤플렉스다 그러면 뭐 수술하는 저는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렇지. 맞아. 나쁘게 생각하진 않아.
뭐 그걸 통해 자신감을 얻을 수 있으면 이제 좋으니까.
그럼. 맞아.
대신 한 가지 주의점은 분명히 확대 수술은 이것도 수술이기 때문에 부작용이 있다는 거. 근데 그 비율이 생각보다는 좀 많은 것 같아요.
나도 그런 확대 수술한 사람들 이제 상담을 많이 하는 이유가 뭐겠어?
음, 음,
그만큼 확대 수술한 거에 대한 만족도가 좀 떨어진다고 그럴까? 기대했던 만큼의 만족도가 아니고 오히려 강직도 부분이 더 약해졌기 때문에 우리 제품 많이 쓰는 거지.
음, 그쵸. 그런 부작용도 많죠.
그러다 보니까 그 단적인 예잖아. 우리 제품을 쓰는 이유가 겉으로 보기에는 일단 커졌어. 근데 왜 쓰겠어?
힘이 없죠.
물어보면은 힘이 없어.
네, 정말 힘이 없어요.
강직도가 확 떨어지니까 우리 제품을 쓰고 우리 제품을 쓰다 보면 우리 제품의 어떤 아까도 말했듯이 강직도에도 굉장한 엄청난 효과잖아.
그리고 굵기.
엄청 굵기.
우리 제품 쓰면 진짜 굵기 많이 굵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제품을 쓰고 확대 수술한 사람들이 우리 제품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거지.
우리는 의사는 아니잖아요. 병원도 아니고 뭐 전문가는 아니에요.
그렇지, 의사 맞아. 음,
그래도 이제 나름 우리가 남성 제품에서 20년 정도 종사했고 또 남성들 대표적인 뉴맨 제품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남성들을 만나잖아요.
음,
대한민국 비뇨기과에서 의사 선생님들 남자 고추 제일 많이 받겠죠?
그렇지,
그 의사 선생님 못지않게, 아니 저는 자부하는 게 양 부장님 저보다 더 많은 고객님들을 관리하기 때문에 저희가 장담할 수 있을 텐데요.
그렇지.
의사 선생님보다 저희가 남자 고추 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더 많이 봤을 거라 아마.
네, 그래서 더 많은 케이스의 남성분들 만나고, 네, 저희가 뉴맨 제품을 상담하면서 얼마나 많은 고객님들, 이런저런 고객님과 뭐 사례들을 통화를 했겠어요.
그렇지.
그리고 회사에도 실제 정말 내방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음.
뭐 첫 번째로 회사가 정말 괜찮은 회사인지, 그 다음에 이 제품 내가 직접 눈으로 보고 사겠다 하신 분도 있고, 또 저희 제품 이제 사이즈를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사이즈 측정 때문에 오시는 고객님들, 오시면 저희가 다 사이즈 봐드리고 또 고객님 상담해드리잖아요. 근데 정말 그 확대 수술하신 분 중에서 정말 저는 심한 부작용 갖고 계신 분도 봤어요.
야, 나도, 야, 많지.
수술하고 저 성기 괴사한 분도 봤고요.
그래.
또 하나는 모양이 좀 울퉁불퉁, 예, 뒤틀려 있거나 턱짐 현상, 그런 분들도 정말 많이 봤고요.
뒤, 뒤틀려 있거나 아니면, 맞아.
그러니까 정말 그런 부작용들이 많았으니까 확대 수술에 불구하고 그래서 저희 회사에 온 거잖아요.
음, 맞아.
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저희 제품이 도움될 수 있다고 한다면은 저희는 정말 좋은 제품 판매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 뭐 확대 수술에 대해서 오늘 이제 마무리하자면, 남자들의 사이즈에 대한 크기에 대한 열망을 갖는 건 당연히 남자의 본능이기 때문에 뭐 기본적으로 그거는 당연히 뭐 맞는 말인 것 같고요.
그렇지.
대신 건강하게 사이즈도 확대하고 발기력도 잃지 않으면서 뭐 좀 즐거운 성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일단 내가 만족해야 되고, 그리고 뭐 사이즈 확대 수술하는 이유가 그거잖아.
네.
내 스스로가 만족스럽지 않기 때문에, 아까 말했잖아. 여자들도 자기 가슴 성형하는 이유가 자기 가슴이 만족스럽지 않으니까 좀 키우려고 한다거나, 뭐 또 자기 만족이거든.
그쵸. 콤플렉스니까. 네.
그렇듯이 뭐 확대 수술하는 거 막 말리지는 않고 하지만은 잘 고려해서 판단해서 생각해서, 그래서 이거 해서 나한테 그 만족도가 훨씬 더 높아지고 자신감이 생긴다면 해도 괜찮겠지만은 그에 따른 어떤 뭐 반대 부분도 있을 거라는 것도 꼭 생각해서 결정했으면 좋겠다.
잘. 그쵸. 제일 중요합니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오늘 영상은요, 우리 양 부장님하고 남성 확대 수술, 또 남자 사이즈에서 한번 좀 진솔되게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해 봤고요. 금방 양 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네, 확대에 대한 남자에 대한 욕망은 당연한 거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부작용도 꼭 생각하고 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에 마지막에 한 가지 더 덧붙인다면, 저희 뉴맨은 발기력과 또 남자 사이즈, 특히 굵기 부분에 많이 도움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사이즈 확대에 대한 그런 좀 고민이 있다 한다면요, 저희 뉴맨 제품 한번 알아봐 주시고요. 그리고 뭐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양 부장님한테 연락처 제가 저희 그 영상 말미에 저 남겨놓을 테니까요, 전화 한번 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을 마치고요. 다음 시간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만족스러운 상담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신합니다.
네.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공사장님 마무리 인사하죠.
배꼽 인사.
네.